남중 전투. 맹획이 남중을 선동해 촉의 반기를 들었다. 촉의 제갈량은 책략을 가다듬어 맹획의 마음에 공격을 건다. 신속히 행군하여 책략을 이루고 맹획을 격파하라.
劉備の死後、蜀の南方は 不穏な空気に包まれる。
유비 사후 촉의 남방은 불온한 공기가 쌓인다.
南中の豪族、高平、楊賀、朱宝が相次いで 乱を起こしたのである。
남중의 호적 고정, 옹계, 주포가 잇따라 난을 일으킨 것이다.
彼らの動きはさらなる大乱の呼び水となった。
그들의 움직임은 한층 더 큰 난의 실마리가 되었다.
南中王孟獲、処刑。
남중왕 맹획 거병.
孟獲は南中の 諸勢力を率い、蜀の背後を脅かした。
맹획은 남중의 세력을 이끌고 촉의 배후를 위협한다.
事態を重く見た蜀の上将諸葛亮は南中への遠征を決行。
사태를 중시하던 촉의 승상 제갈량은 남중 원정을 결심.
関索は父の死 の傷もまだ癒えぬ まま、この前人未到の戦に挑む。
관색은 아버지를 잃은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이 천인미답의 전쟁에 도전한다.
そして王山城もまた当然のように遠征軍に参加した。
그리고 포삼랑도 당연히 원정군에 참가한다.
関索の隣にいたい、その一心で。
관색 가까이에 머물고 싶은 그 일념으로. 실제로 그 삼국지연의에서 관색이라는 인물 자체가 그 남중평정을 떠날 때 뜬금없이 이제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활약 없이 그냥 사라졌었는데, 이 포삼랑이라는 인물 자체가 실제 뭐 연의나 뭐 정사 인물 그런 게 아니라 그 관색이라는 인물을 바탕으로 한 그 하여튼간에 화관색전이라는 그 당시 따지고 보면 라노벨, 네,
この暑さ、俺も王平様を見習わないと。
그런 데서 이제 등장을 하는 여인이라 그나마 진짜 엮을 만한 데가 오직 이 남만전도 하나밖에 없어서 여기에 이제 겨우 나온 것이겠죠.
汗もだれしちゃいました。俺こういうの苦手なのよ。
하여튼간에 6편 오니즈럴 때 추가된 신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そういえばここ、ゾウっていうのがいるらしいよ。
정작 그 오프닝에만 등장을 하고, 네, 정작 그 6편 촉나라 시나리오에서는 그 얼굴은커녕 이름조차 안 나와요.
それ 絶対見てみたいんですけ ど。だってめっちゃ可 愛いに決まってるし。
모르지, 뭐 주변의 병사들이 한마디 언급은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사실상 뭐 없는 캐릭터 취급이었는데, 네, 어쨌거나 맹장전에 와서 애초에 맹장전 자체가 그 오니즈럴 때 시나리오를 못 받은 애들만 다 이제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준 거거든요.
俺です、 俺。あ、隊長、いくらなんでも無理 があります。目を閉じて真冬の古老感を思い出せ。どうだ、涼しくなってきただろう。関索様、趙雲様に心配してもらえるなんていい な。
여튼 굳이 따지면 원래 관색의 내용이 되어야겠지만 관색은 어쨌거나 6편 번성전에서 뭐 관평이라던가 관흥의 역할을 일단 대신 수행을 했기 때문에, 네,
父と兄の背中を追い続けて、最近は特に思い詰め ている。
여기서는 일단 뭐 포삼랑의 스토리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父上と兄上を泣か。
父上、兄上、
형님이란 관평을 뜻합니다.
あなた方の武に早く追いつきたい。
関作、なんか元気ないみたい。
실제로 이 당시 양절곤 성능은 거의 뭐 쓰레기여서 네, 차라리 관평이 좀 더 세긴 하죠.
こういう時って、私どうすればいいの？
宝山城参上なんてな。聞かれてるぞ。
원래 일본어는 포삼랑 등장 뭐 이거인 것 같은데 산조. <laughs>
義元殿なら外に行きましたよ。
そう、見る。
とか言ってたような。
자, 포삼랑의 무기는 네, 선인반이라고 했던가요? 하여튼간에 뭐 요요도 아니고 뭐 하여튼간에 뭐 이상한 무기 하나 있어요. 근데 보기보다 성능은 좋은 편에 속합니다. 네, 포삼랑이 일단 모션 자체는 진짜 거의 뭐 <laughs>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데미지만 어떻게 해결을 하면 괜찮아요.
ここの王様ってすっごい大きいんでしょ？あと、めっちゃしぶといって聞いたけど、そんなのと戦って本当に勝てるわけ？
孔明様の指示に従えば大 丈夫でしょう。
하여튼간에 저 포삼랑 말투가 일본 여고생 말투라고 하는데 내가 뭐 일본 여고생을 뭐 본 적이 있어야지.
何かお 考えがあるはずです。
ふーん。
자, 하여튼간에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제 어떤 웹툰의 영향으로 인해서 여고생이라고 하면 굉장히 그 좀 센 캐릭터 이미지가
全 然心配じゃ ないってこと？
ええ。
좀 <laughs> 생겼다고 할 수 있으려나요?
私は孔明様を信じていま すから。
그래서인지 여기 포삼랑도 나름 강력한 편입니다.
それが夫婦の絆というものです。
무쌍나무만 빼면요.
なんか、ちょっと難しいんですけど。ただ大好きってだけじゃダメなわけ？
ダメではありませんが、信頼し合える関係はとても素敵ですよ。
だったら、私も関作のために頑張るって 信じてもらって、もっと仲良 くなるし。
하여튼간에 이 6편 시절에는 저 포즈도 그렇고 하는 짓도 그렇고 네, 여러가지로 그냥 노리고 나온 캐릭터다라는 느낌인데, 그나마 이제 작품이 가면 갈수록
というわけで、急ぐっ ての。関作のために出発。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안정적이 되어가는 약간 좀 네, 그런 모습이죠. 캐릭터성은 뭐 별로 그렇게 차이가 없다 치더라도 어쨌거나 이제 본인의 역할을 나름 만들어가는 그런 느낌.
私たちは東を目指しましょう。一緒に来てく ださいね。
나름 복장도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얌전해지고. 아니 6편 시절에 이거 뭡니까 이게. 대놓고 그냥 벗고 다녀.
何それ、超やる気なくすんですよ。
어? 누구를 위해서일까? 우리를 위해서겠지. 호호! 네.
いればこそ支えになれることもある。
뭐 하여튼간에 그랬었어요.
関作殿の力になりたいなら、わかりますね。
여튼 나름대로 이제 네, 포삼랑이 그래도 뭐 추가가 된 덕분에 나중에 이제 7편의 은병이하고 함께해서 뭐 성체, 관은병, 뭐 포삼랑 이런 식의 이제 콤비가 생기긴 했죠. 네. 덕분에 뭐 성체는 유산하고 떨어져도 나름 이제 가차의 친구가 있고, 네, 뭐 은병이한테도 친구가 있고.
塞がれては先へ進めません。撃破して東の道を開きましょう。
자, 일단 그 포삼랑의 차지 공격 자체는 다 보시면 진짜 이렇게 주변 360도를 다 둘러치는 거의 뭐 조운에 필적하는 네, 차지여가지고 성능 자체는 괜찮습니다. 6차지 같은 경우도 모션만 보면 여포예요. 성능이 <laughs> 그 속성이 한 번밖에 안 붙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진짜 그 모션만 보면 여포죠. 모션만 보면.
この先も孟獲軍がいるかもしれません。撃破しながら先へ進みましょう。
하여튼간에 이 다단히트 평타는 나중에 7편에서 이제 대박을 쳐서 각성 게이지 같은 거 되게 잘 모이죠. 6편에서는 그냥 네, 히트수만 그냥 많은 평타지만요. 포삼랑이 좀 아쉬운 점이라면 역시 무쌍난무가 좀 개판이야. 너무 개판이야. 너무 개판이야. 그냥 평범한 잡기인데 그나마 이제 왕이보다는 좀 잡기가 편하다. 그 정도가 이제 위안이고. 아주 진짜 이 뭐 무쌍난무 포즈만 봐도 노렸죠. 노렸죠. 대놓고 저 가슴골 보여주는 거 봐. 후후! 네. 응? 하여튼 너무 진짜 좀 대놓고 나온 캐릭터라 싫어하셨던 분들도 꽤 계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니 그 아저씨들의 이야기 삼국지 어디 감히 이런 캐릭터가 나오느냐 이러면서.
孟獲はまだ現れませんか。
자, 윤잡수님 어서오세요.
交戦中の諸軍は撤退してください。
はあ？撤退？とか言って失敗してんじゃん。
孔明様には何か考え がある
일단 여기서 이제 파트너가 월영인 이유는 네, 어쨌거나 이제 서로 그 남자 그 하여튼간에 그 파트너가 있는 네, 그런 걸로 이어진 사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간에 월영도 이제 남편 제갈량이 있고 포삼랑도 일단 그 애인 관색이 있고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얼마나 믿고 계십니까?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네, 무쌍난무 너무 개판이죠.
敵はうまくおびき出せないのです。
이거는 하여튼간에 7편의 가서도 마찬가지여서 사실 요 요요 무기는 안 그래도 지금 포삼랑이 EX 공격도 별로 좋은 편은 아니에요. 컨셉에만 너무 충실해. 어떻게든 저 고양이 컨셉에만 너무 충실하다 보니까 성능은 좀 <laughs> 미묘해가지고 정작 이 무기는 하여튼간에 그 사마사의 신뢰건과 함께 네, 차라리 그냥 뭐 다른 캐릭터가 드는 게 더 셀 수도 있는 그런 무기예요. 그래서 실제로 7편에서는 포삼랑이 이 무기를 드는 것보다 차라리 조인이 들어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왕원희.
あなたに習いましょう。
어차피 포삼랑이 EX 공격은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거든요.
攻撃を仕 掛けます。南中大王覚悟。
なんだ、後ろにも敵がいたのか。
하여튼간에 6편에서는 진짜 무쌍난무 가지고 터지는 그 데미지도 진짜 무시할 만한 수준이 아닌데, 하여튼간에 포삼랑은 무쌍난무가 좀 너무 그 안 좋은 편이어서 분명히 무기 자체의 화력이 뭐 엄청나게 딸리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화력은 뭔가 딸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약간 애매한 그런 캐릭터였죠. 하여튼간에 포삼랑 같은 경우는 참 그 넥슨에서 그 얼리시드 더빙했을 때 <laughs> 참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좀 더빙이었는데, 뭐 나빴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아마 우리나라 그 얼리시드에서 이제 그 대사를 번역을 하기에는 뭐 어쨌거나 이게 내 방식이야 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잘 봐 뭐 이거 두 가지였던 것 같은데, 응? 거래가 왔다 시류 이것이 나의 방식 맞지?
君の質問を成功させてありがとう。
하여튼간에 일단 6편에서 이렇게 포삼랑을 처음 봤었는데 전 진짜 얘가 어디 나온 누군지 몰라가지고 되게 그 황당했었어요. 아니 뭐 사실 뭐 무쌍의 역캐릭터들이 뭐 다 그런 거긴 한데, 네, 얘는 진짜 유난히 뜬금없잖아. 솔직히 관색도 그냥 저 남만전투에나 한번 나오고 치웠던 애 아닌가 뭐 그 정도 느낌이었고, 여튼 어찌 보면 이제 진삼의 본격적인 캐릭터 팔이가 시작이 된 게, 네, 진짜 5편부터라고 볼 수, 아, 6편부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見とれるほどに優美でしなやかだね。君を守るため、私も全力で戦おう。
야, 진짜 이 무쌍나무가 이 둘이 뭐 연결이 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데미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정체가 뭐야.
また来るってなら相手するけど、私も早く終わらせたいし。
하여튼간에 은근히 또 싸가지 없음이 컨셉. 좋게 보면 이제 거침없는 거고.
できしょー、あたしがやっちゃったから。
さすがです。私もあなたに習いましょう。
자, 여튼간에 일단 포삼랑도 나름 뭐 6편의 그 추가 캐릭터랍시고 나중에 끝나고 나서 영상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私も観察頑張ってんですけど。
하여튼간에 저 참을 수 없는 가벼움.
やりたい放題やりやがってな。
어차피 뭐 6차지를 쓰나 그냥 평타 6타째를 쓰나, 네, 속성이 터지는 건 뭐 똑같아가지고 그냥 조금이라도 그냥 내 속성이 빨리 터지는 그냥 평타 6타가 더 나은 경우도 꽤 있죠. 뭐 주변에 적이 많다면야 좀 더 때려보기 위해서 차지를 쓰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은데 뭐 취향껏 쓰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무기 자체 성능은 좋은 게 맞아요.
このわしがやられちまうなんてな。今日のところはおめえの勝ちだ。
何度戦っても私が勝つっつうの。できしょー。
그러고 보니까 포즈가 묘하게 종회인데,
うん。
見て見て、ゾウってすっごく大きくて可愛くな
ああ、そうだね。
い？いつかカンサクとゾウに乗って南中を旅したいな。
え、これに乗って？
そう、なんかかっこよくない？
하여튼 근데 세상에 어쨌거나 코끼리를 태워주는 관광을 할 수 있는 동네는 꽤
本当に君は太陽のように明るいね。
カンサ クがちゃんと 笑ってるとこって初めて見た。
되는데, 네, 저도 그래서 몇 번 타봤거든요. 개인적으로 전 코끼리 타는 건 별로인 것 같아요.
そうかもしれない。私は君の明るさに救われているんだ。
あ、カンサク、それってもしかして私のこと。
君を見ているとこの世に悩みなんてない。そんな気分になるよ。
それってどういう意味？待ってよカンサク。私は私流でやる。みんなもかっこよくやればよくない？
어쨌거나 뭐 자기류 유파라고 주장하는 게 있다는 거는 어쨌거나 그 화관색전에서 포삼랑이 나는 <laughs> 무술소녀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근데 무력이 좀 있는 캐릭터라고 하덥니다. 네. 뭐 그래서인 것 같기도 하고.